밤 9시가 넘어서야 집으로 향하는 부부.
어, 뭐야? 아무도 없는데? 해줘 봐. 엄마 해야지.
응, 잤어?
엄마 사랑해요. 해줘. 엄마 사랑해요. 어?
양말도 안 신고 왔어?
지금 엄마 사랑해요.
아이고 이뻐.
잉크도 한번 해주고. 아이고 이쁘다. 가, 엄마한테 가.
여기 어디야?
아이고, 한참 예쁠 때네요.
지금 엄마 머리.
집에 돌아오면 부부가 가장 먼저 찾는다는 막내딸입니다.
지우야, 잉크 한번 해줘 아빠. 아이고 이쁘다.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고마워요. 네 그래야지.
네, 대답해야지.
네 그래야지. 더 크게.
아이 잘해.
더 크게. 아 이쁘다. 아빠 뽀뽀. 고마워.
네 해야지.
아, 이제 힘들었던 게 집에 오니까 싹 풀리네요. 이렇게 우리 막내가 또 저를 이렇게 좋아해주고 이런 부분에 제 힘이 나네요. 지우야 고마워. 잉이 뭐야? 네 그래야지. 잉크도 한번 해주고. 아이고 이쁘다.
하하, 딸 바보가 따로 없네요.
뽀뽀. 사랑해줘. 두 손으로.
눈에 넣어도 아플 것 같지 않다는 게 이런 걸까요?
아니, 세 살이라고 안 물어봤는데? 두 손으로 사랑해요 해줘야지.
첫째, 둘째를 봤을 땐 미처 몰랐던 행복.
하나 둘 셋.
아빠라는 이름의 무게와 그 가없는 사랑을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엄마한테 갈 거야? 아유 우리 지우 잘한다. 우리 지우.
오늘도 손님들로 꽉 찬 가게, 햄버거 2개 겨우 팔까 말까 한 시절도 있었지만 결국 이런 날이 오네요. 매일 아침 연탄불로 햄버거 패티에 쓰일 고기를 굽는다는 두학씨.
숯불로도 가보고 뭐 가스불로도 가보고 뭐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제가 이렇게 계속 개발을 처음에 하면서 먹어보니까 아무래도 돼지고기는 이 연탄불로 굽는 게 가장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불 향기를 좀 나게 하기 위해, 불맛을 좀 나기 위해 이렇게 연탄불로 지금 고기 초벌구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햄버거 패티 개발에 매달린 세월이 자그마치 10년이랍니다.
아, 예, 보통만 두 개 알겠습니다.
주문을 휴대전화로 직접 받으시네요?
예, 지금 예, 저희 가게랑 연결돼 있어서 예, 지금 제가 주문 전화를 직접 받고 있어요.
아니, 매장에서 이렇게 받아도 될 텐데.
예, 매장은 바빠가지고 또 이제 주문 전화는 제가 받고 있어요.
어,
제가 얘기해주고 문자로 카톡으로 얘기해주고요.
오랜 노력 끝에 비로소 그를 웃게 해준 햄버거. 그래서 그의 내일도 햄버거에 걸었다죠.
저희가 햄버거는 지금 한 가지가 지금 나와서 지금 하고 있는데 또 다른 햄버거도 만들어 보고 싶고, 그리고 지금 이 햄버거가 미국에서 왔잖아요. 그런데 이걸 좀 우리 한국만의 그 독특한 한국식 버거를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걸 좀 많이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냥 햄버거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어요.
햄버거밖에 없네요?
아, 그럼요. 저는 예, 햄버거도 제 가족입니다. 예.
그런 그의 뒤엔 누구보다 든든한 가족이 있습니다. 재봉틀을 이용한 핸들링 자수의 달인 이영호 씨. 재봉틀 하나로 그림 그리듯 멋진 수를 놓으십니다.
다 됐습니다.
저 사진을 보고 수를 놓으셨다는데, 와, 사진보다 100배는 멋진데요.
네? 비슷해요? 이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는 실질적으로 보면 한 40년 전에 작은 아버지가 명찰 새겨, 군인들 명찰. 그때 이제 먹고 살기 힘들 때 이제 작은 아버지 밑에서 명찰을 새기기 시작해서 그게 이제 계기가 됐는데 동대문에서 첫 기술자 생활을 했거든요. 70년대. 그때는 굉장히 이게 고도로 발달돼 있었어요. 수놓는 사람들이 많고 이 메인 기술이 좋은 사람들 밑에 배우는 사람이 뭐 열대 명씩 줄을 서 있을 정도로 이렇게 쭉 기계가 나오기 전이니까 이게 굉장히 벌이가 좋았었거든.
데이터만 입력하면 완제품이 나오는 컴퓨터 자수에 밀려 점점 설 자리를 잃으면서 이 시장까지 오게 됐답니다. 핸드메이드의 가치를 아는 미군들이 있어서죠.
예, 이건 이제 미군이 옷을 갖고 왔어요. 이제 갖고 와서 자기 집안 문장인가 봐요. 새겨달라 그랬죠. <gasps> 미군 거라 커. <laughs> 아유, 커라. 이렇게 새겨달라고 이렇게 새겨가지고 해놓잖아요. 그죠? 보시죠? 주로 제가 하는 일은 거의죠.
더 이상 배우려는 사람도 없어 어쩌면 영영 사라질지도 모를 직업. 그런데 그 일을 아들이 물려받겠다고 나섰답니다.
이제 아버지가 이제 20년 전에 만드신 건데 막 여기 가죽도 해지고 막 소매도 해지고 막 하는데 이쁘잖아요. <laughs> 그래서 나는 이거 원래 이거 우리 어머니가 버리려 그랬는데 몰래 훔쳐다가 장롱 속에 넣어놨죠.
예, 예,
그거 이쁘지 않아요? 색도 안 변했어요. 색도.
그러게요. 가보다 가보, 그죠?
<laughs>
아버지.
컴퓨터를 잘 아는 젊은 세대이고 하니 우선은 컴퓨터 자수부터 배우기 시작했다는데요.
왜 이렇게 나오지?
재주가 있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타고난 재주가. 그 타고난 재주가 없으면 인류가 될 수가 없고 그 제대로 된 기술자가 될 수가 없어요. 제가 경험해 보면 그래요.
그 아드님은 재능이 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쟤는 누나가 하나 있는데요.
예.
누나가 내 재능을 다 가져갔어요.
어.
거의. 근데 쟤는 이상하게 그 재능을 물려받지 못했더라고.
아,
아드님의 바람대로 과연 이곳은 대대로 추억을 이어가는 가게가 될 수 있을까요?
이니 이러고 있는 거야.
다시 또 시작된 하루, 기찻길을 오가는 이들의 발길은 오늘도 어김없이 진순이에게 머뭅니다. 그런데 저기 저 가게는 이제야 문을 여시나요? 여느 때보다 좀 늦으셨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지금 나오셨나 봐요?
예, 지금 나왔어요. <laughs> 예?
좀 늦으셨나요? 좀 늦으신 것 같아요.
아, 원래 10시인데 오늘 물건을 하러 갔다 와야 돼가지고 서울로 갔다 왔어요.
예. 아, 그래요?
<laughs> 예.
예, 예.
오늘도 동고동락 40년 지기 재봉틀을 지키고 계신 이영호 씨. 날마다 티격태격하면서도 부자는 또다시 다가올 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아, 나도 할 줄 알아도 25cm 됐어.
가운데.
가족이라는 등짐을 진 수많은 아버지들이 만들고 또 오래도록 지켜낸 그곳 평택 국제시장입니다.